아, 예, 오늘은 여기 토요일이라서 저기 시청에 있는, 전주시청에 있는 책기둥 도서관입니다. 좀 공사 중이라 좀 시끄러워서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팅을 좀 해야겠네요. 어떻게 세팅하지? 여기다 세팅할까? 세팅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예. 아, 이거 괜찮겠다. 잠깐만. 없어요, 아무것도. 아, 참 쉽죠? 영상 하는데 돈이 안 들어가지, 영상. <laughs> 좀 여기가 뭐 어디 대단한 데가 아니라 누구나 들어와서 쓸 수 있는 전주 여기 오픈 그냥 도서관이에요. 시청에 있는. 자, 여기를 한번 오늘 제가 한번 영상미를 갖다가 거시기 해버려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 나오겠지, 내 얼굴? 찻잔에다가 비주얼 있죠? 자, 오늘은 카메라 각도를 이렇게 한 이유는 요양파 요거 때문에. 자, 저번에 12종족 외종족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간단히 설명드렸어요. 근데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12종족 외종족에서 또 특히나 저기 지구인들로부터 이게 왕따를 많이 당하는 종족이 있어요. 이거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요거 보고 다들 적었을 텐데, 자, 예전에도 말했지만 인류가 양성 인류가 있고 어떻게 해요? 동성 인류가 있어요. 양성 인류는 여자와 남자로 나눠진 인류를 양성 인류라고 합니다. 그럼 동성 인류는 뭔가요? 동성 인류는 남자와 여자의 몸이 한 몸에 있는 걸 동성 인류라고 예전에 한번 강의를 했습니다. 그럼 12종족 외종족들이 다 보면 대부분 12종족의 외종족들은 이성 인류 애들이에요. 이성 신들. 이성 인류의 몸을 쓰는 신들이 내려왔어요. 천신들이. 대부분이. 자, 왜 그냐? 왜 동성 인류는 왜 많이 안 나요? 이유는 간단해요. 동성 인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게 성이 이게 <laughs> 틀리니까 이질감이 세니까, 이게 오게 되면 트러블이 많이 생겨. 서로 이렇게 섞여서 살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최소한의 영웅들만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가 받아들여요.
그러면 얘네들 몰래 들어오나? 몰래 들어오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초빙해서 들어와요. 얘네들은. 12종족의 합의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초빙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보통 이게 지구에 태어난 이런 양성, 저기 동성 천신들이 있잖아요. 내려온 천신들. 대부분이 그쪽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저기 그 영웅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 어지간한 애들 내려봤자가 버티지를 못해. 완전 왕따와 이지매를 엄청나게 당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되냐? 12종족이 받아들일 때, 자, 12종족은 다 기본적으로 양성을 써요. 남녀의 몸을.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받아들일 때 어떻게 해요? 전사 같은 기질이 센 동성 천신들은 어떻게 해요? 못 받아들여요. 정확히 따지면 안 받아들여요. <laughs> 왜? 그 이질감 때문에 치고받고 싸울 게 뻔하기 때문에 전사들은 아예 못 들어오게 그냥 애시당초 아예 딱 그걸 해요. 그러니까 몰래 들어오긴 한데 나중에 다 들켜서 다 쫓겨나요, 대부분이. 그래서 오늘은 12외 종족 중에서 어떻게 해요? 동성 저기 천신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대부분 이 양반들은 12종족의 승인에 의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좀 약간 정복자 기질이 세거나 전사 기질이 세거나 아니면 저기 정치인으로서 기질이 센 애들은 아예 애초당치 못 들어오게 막아요. 왜? 자기네들 영향력을 뺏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어떤 기질의 애들이 많이 들어오냐? 쉽게 말하면 연예인. 우리가 팝스타들 많죠? 연예인들. 왜냐하면 정치인 기질이나 군인 기질, 전사 기질이나 요런 기질이 좀 센 애들은 나중에 문제가 일으켜요. 트러블이 되기 때문에 아예 애취당초 못 들어오게 하고, 그 저기 뭐냐, 초빙을 하게 되면 이게 양성 인류 천신들을 갖다가 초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거의 이런 좀 이게 저기 좀 평화를 좀 사랑하고 쉽게 말하면 좀 연예인 기질이 있는 영웅들을 많이 초빙을 해요. 그 실질적으로 이게 우리가 잘 보면 동성 연애자, 이게 호모라고 하죠, 그냥. 아니, 왜 호모라고 해요? 그 이유가 있어요. <laughs> 여기다 끊고.